안녕하세요. 벽걸이 티비 설치 전문업체 홈마스터 티비입니다. 새롭게 시작하는 오월에는 더 즐겁고 행복한 일이 많이 생기기를 바라겠습니다. 요즘 티비를 큰 스크린에 연결하여 대형 화면으로 게임을 즐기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벽걸이 티비 설치하면서 닌텐도나 플레이스테이션 같은 게임기를 본체 뒤쪽에 함께 정리해드리기도 하는데요. 하루 업무를 끝마치고 집으로 돌아와서 티비를 시청하거나 이렇게 좋아하는 게임을 하면 하루의 피곤함과 스트레스를 풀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벽걸이 티비 설치를 받고 나서 거실도 훨씬 넓어지고 활용도도 높아지기 때문에 깔끔하고 쾌적한 거실을 위해서 저희 홈마스터에 많은 의뢰를 해주고 있는데요. 좋은 업체를 선택해야 깔끔하게 시공받을 수 있고 나중에 후회하지도 않기 때문에 여러 가지 후기나 사례들을 많이 찾아보고 있습니다. 저희 홈마스터는 전국에서 오래된 업체로 후기 만족도가 아주 좋고요. 안전하고 꼼꼼한 작업과 책임감 있는 사후 서비스로 고객님들에게 언제나 신뢰받고 있답니다. 특히 손해배상 책임보험에 가입되어 있는데요. 어, 끝까지 책임감 있게 서비스하는 업체인 걸 느낄 수 있도록 언제나 최선을 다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무타공 벽걸이 티비 설치는 벽에 손상을 주지 않고 원상복구가 가능하기 때문에 임대로 거주하는 고객님들께서도 부담 없이 의뢰해 주고 계시고요. 최근에는 인테리어 하면서 벽에 구멍을 내지 않아 이런 장점이 많아서 많이 선호하고 있는 시공 방법입니다. 상담하면서 티비 뒤로 어떤 장비를 작업할지 말씀해 주시면 모델에 맞는 전용 셋톱버 등 고정 장치를 준비하여 안전하게 진행해 드리고 있습니다. 셋톱박스나 공유기 등은 장비가 나중에 교체하거나 수리가 편할 수 있도록 클립 형태의 클립형 센터버로 작업을 해드리는데요. 이렇게 안전하게 본체를 벽면에 장착하고 깔끔하게 완벽한 모습으로 완성해 드리고 있습니다. 업체를 찾다 보면 가격도 다양한데요. 너무 저렴한 곳은 중국산 저가 제품을 쓰거나 기술력이나 경험이 부족한 신생 업체일 수 있습니다. 미숙하게 시공되는 경우도 있고 나중에 다른 업체를 또 불러서 일을 두 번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충 저렴한 금액을 제시했다가 나중에 현장에서 이것저것 추가하면서 높은 비용을 제시하는 그런 업체들도 있는데요. 저희 홈마스터는 충분하게 처음부터 자세하게 상담을 하기 때문에 고객님들에게 합리적인 가격으로 자재들은 브랜드 본사 정품이나 국내에서 제작된 품질 좋은 안전한 인증을 받은 제품들만 취급하고 있습니다.
물론 가정에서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은 저희 쪽에 연락하셔서 에이에스 신청하시면 이 부분도 빠르게 방문하여 책임감 있게 처리해드리고 있습니다. 저희 홈마스터는 벽걸이티비 설치의 시작부터 다양한 현장에 따라 계속해서 기술을 발전시키고 개발한 아주 오래된 경력을 갖고 있습니다. 체계적인 자체 교육 시스템으로 전국의 훌륭한 실력을 가지신 엔지니어 기사님들을 계속해서 배출하고 있습니다. 기술력은 물론 서비스까지 뛰어난 저희 업체는 언제나 고객님들께서 만족하실 수 있도록 안전하고 최적의 작업을 약속드릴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언제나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저희 본사 대표번호로 문의 주시거나 블로그를 참고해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행복하시고 건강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